오케이, 쭈꾸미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나 바로 한 마리 했어, 형님. 자, 오자마자 바로 한 마리. 자, 을왕리 쭈꾸미. 예, 안녕하세요, 허당입니다. 오늘 을왕리 해수욕장에 나왔습니다. 자, 을왕리 해수욕장이고요. 저번에 제가 올렸던 영상 수도권에서 가까운 갯바위, 그쪽 갯바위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낚시는 쭈꾸미 낚시를 도전해 볼 거고요. 지금 인천권에서는 쭈꾸미가 많이 나오진 않고 있어요. 사실 뭐 태안에서는 세 자릿수씩 잡는다고 많이 하고 있는데, 뭐 드르니항이나 그런 데서 워킹으로. 근데 이쪽은 뭐 보팅을 나가도 인당 40, 50마리 수준밖에 나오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워킹으로 한번 도전하는 게 의미가 크니까는 갯바위에 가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진입하는 방법은 제 위에 링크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일단 갯바위에 찾아가서 뵙겠습니다. 자, 쭈꾸미 낚시 시작합니다. 갯바위에 도착했고요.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. 부족한가 이 정도면 형님? 오케이, 쭈꾸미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나 바로 한 마리 했어, 형님. 자, 오자마자 바로 한 마리. 자, 을왕리 쭈꾸미. 그러네. 잘 나오네.
자, 을왕리 첫 쭈꾸미. 자, 지퍼백에 들어갈게요, 바로. 자, 같이 오신 분 쭈꾸미 먼저 나옵니다. 어우, 쭈꾸미 붙었어요. 쭈꾸미. 작다이. 작다. 쭈꾸미.
형님 워킹으로 10마리만 잡으면 되지 뭐 얼마나 더 잡어.
그러니까 있네.
나 이제 정리하고 아이고.
오케이, 또 잡았다. <laughs> 형, 원캐스팅 한 마리. 떨어진 것 같은데? <laughs> 방금 떨어졌는데?
뭔 개소리야!
원캐스팅 한 마리? 좋은데? 떨어졌네. 터졌다, 씨. <laughs> 터졌다. 아이씨, 너무 세게 쳤다. 오. 오케이, 두 마리째. 두 마리째입니다. 쭈꾸미 올라와요, 쭈꾸미. 어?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있지? 없네? 아, 또 올라오고 있었어요. 두 마리째. 축하합니다. <laughs> 아, 떨어졌다! <laughs> 바로 앞에서. 후킹을 제대로 안. 오케이. 빠졌나? 빠지는 것 같은데, 순간. 빠진 것 같아. 빠진 것 같아. 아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후킹이 잘 안 되네. 올라타도 형 후킹이 안 돼. 아, 정훈이 형 잘 잡네.
몇 마리째예요? 크다 이번 거. 나도 잡았다. 어? 놨어? 아니지. 놨어? 아니지. 제발. 갑자기 가벼워지긴 했는데. 아니지? 두 마리째. 됐다. 붙었어. 됐다. 자, 쭈꾸미 두 마리째. 아우, 작다. 먹물 묻힙니다 또. 으이씨, 쭈꾸미 도망가? 야, 이씨, 니 어떻게 잡은 놈인데 도망가면 어떡하니?
This is Sparta!
오케이, 또 잡았다. 스테이를 좀 줘야 되네, 형님. 스테이 주니까 오네. 자, 오! 오, 여기서 떨어졌어. 자, 오케이, 이번에 왔다. 왔다, 이번에는. 제발 빠지지 마라. 빠지지 마라. 빠지지 마라. 어? 빠졌다. <laughs> 씨. 다 와서 빠졌다. 아, 너무 조금 날라갔다.
에? 아니. 이거 뽕돌 3호로 썼더니 <laughs> 되게 안 날아가네. <laughs> 소리만 열하라고, 그죠? 오케이, 잡았다. 가까운 데서도 나오네. 에? 까꿍. 3호. 네, 감사합니다. 바로 빠졌어요. 오케이, 잡았다, 이번에. 잡았다, 잡았다.
야, 병식아. 네. 진실의 방으로. 진실의 방으로.
기명 조과입니다. 한 20마리 정도, 10마리 정도. 많이는 못 잡았는데 그래도 잠깐 짬낙해가지고 반찬거리 잡았네요. 자, 일단은 여기 포인트는 이제 앞으로 시즌은 계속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가?
자, 인천에서 워킹으로 잡은 올해 첫 쭈꾸미입니다. 올해 첫 쭈꾸미면은 일단은 뭐 같이 술이 한 잔 들어가야 되겠죠? 자, 맛있는 쭈꾸미입니다.